Good shot! 여기가 10번 홀인데 참 티샷하기 까다로운 곳이네요. 10번 홀 third shot. Nice. 11번 홀 파5.
160m인데
160m 벙커를 넘기는 샷. 오케이. 12번 홀 파3. Good shot. 홀이 길어서 세 번째 샷을 합니다. 남은 거리 약 50m. Nice. 16번 홀 파4에 왔어요. 뒤쪽은 back tee 있는 쪽인데 엄청나요, 거리가. 여기 골프장이 전체적으로는 수수하다고 하나? 별 특징은 없어요. 이 주변이 거의 소나무 같은 걸로 둘러싸여 있고, 저 나무들이 그 자작나무처럼 숲이 하얀데 자작나무는 아니고. Second shot. 16번 홀 second shot입니다.
Good shot. 파3 150m 정도 되는 곳. 17번 홀 파3입니다. Good shot. Good shot. Second shot 지점인데 저 앞에 움푹 들어간 곳 벙커 줄줄이 있어요. 그래서 페어웨이 가운데 기준으로 왼쪽으로 쳐야 안전합니다.
샷. 너 벙커.
No 벙커. 다행이야. Second shot이 벙커를 피해서 안전한 곳에 떨어졌어요. 이제 서드 공략하기 좋아요. 거리는 지금 160m 정도 남아서 직접 공략은 어려울 거고 안전하게 갖다 붙여서 그 다음에 어프로치를 하겠죠. Good shot. 차단계 조금 짧았어요. 한 20m 정도 어프로치. Nice!